조졌다.
왜?
네, 길을 잘못 들어서. 난 차만 타면 한없이 약해지거든.
내리셔?
어! 거기서 왜 내려?
와우.
형이 거기서 왜 나와?
네.
말을 하자마자 내려버리면은 아, 참 진짜.
그러면 선인장 뒤, 알로에 뒤. 혼자인가? 왜 이렇게 혼자 잘 도망갔지?
오이씨 맞았다. 킹.
어, 저기 돌 뒤, 돌 뒤, 이팔오. 노란 핑, 노란 핑.
근데 맞아. 근데 맞아. 근데 좀 가볼게.
<laughs> 두더지 게임 하나
뛴다, 이팔오, 이팔오 뛴다, 옆으로 뛴다. 이팔오 겁나 많이 오는데? 이팔오 방향 겁나 뛰어요.
끝났다. 어, 뭐야? 딴 데서 쐈어 나 방금.
어, 지금 이공공 쪽에서도 뭐 있긴 있는 것 같아.
예, 저 우리 남쪽 남쪽에서 나 총, 총 쐈어 어떤 새끼가. 우리가 보는 애들 이거 자기장 때문에 우리한테로 와야 되거든요.
저기 멀리서 뛴다, 파란 핑.
뭐야 이, 이 소음기는.
여기, 여기, 여기. 내 파란 핑.
응.
형이랑 내랑 같은 쪽 보고 있죠?
내 쪽에서 안 보였다.
여기 생각해서 뛸 텐데. 이 지역 밖 사망인가?
한 명 남았어.
나도 존나 갈긴다. 에.